안녕하세요. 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랑 같이 아이쇼핑 하신다 생각하시고 한번 thrift shopping 가보실까요? 이 장소는 Savers라는 가게인데요. 이 company는 어, 재사용, 재활용을 취지로 전국망으로 미국 전국에 있는 어, 가게들입니다. 제가 여기 방문한 곳은 Lomita 캘리포니아에 위치하여 있고요. 어, 여러 가지 물건들이 굉장히 아주 많이 있었어요. 어, 뭐 타겟이나 월마트를 가는 듯하게 물건들이 정말 깨끗하게 진열이 잘 되어 있었고요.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여기저기 궁금하게 생긴 것들, 뭐 새로운 물건들도 항상 잘 진열이 되어 있고 하더라고요. 아, 요거는 한국 제품이었는데요. 어, 귀엽고 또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는데 저는 비슷한 물건이 있어서 뭐 가져오진 않았고요. 또 보시면 어, 마음에 드는 또 잘 만들어진 그런 물건들이 때때로 또 많이 있어서 어, 여성분들은 또 새로운 그릇을 사용하실 때 또 집에서 음식 하시는 즐거움도 느끼시잖아요. 그래서 이런 데 오셔서 새로운 그릇 보시고 저렴하게 사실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또 이런 것들을 사면서 또 새로운 물건을 사지 않으니까 또 저희가 살고 있는 지구도 좀 보호할 수 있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. 두루두루 어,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사는 거는 저는 그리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이 앞에 있는 핑크 flower가 있는 이것은 노리다케, 어, 일본 제품이죠. 저것도 참 예뻤는데 어, 우선은 사지는 않았고요. 어, 이 과일들도 되게 상큼하니 여름에 쓰면 좋을 제품 같았어요. 그리고 두 장에 일 불 사십구여가지고 어, 저렴하긴 했는데 자꾸 많이 사면 좀 놓을 곳이 없어서 좀 자중해서 사려고 하는 중이에요. 이 티 세트도 어, 노르웨이인가? Made in 노르, 노르웨이이었던 것 같아요.
어, 저 밑에 있는 저 닭 그림이랑 나무 그림이랑 있는 저 접시도 예뻤네요. 한번 쭉 그릇들 보세요. 어, 이건 피어 원에서 만든 것인데 네 장에 삼 불 구십구. 그러면 한 장에 일 불꼴밖에 안 되잖아요. 어, 저런 것들도 참 갖고 오고 싶은 것 중에 하나인데 어, 자리가 없어요, 자리가. 그래서 좀 현명하게 구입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아, 저거는 옆에 brown one 한식을 담고 할 때도 참 좋을 그릇이었네요. 아, 이거 크리스마스 때 쓰면 좋은 그릇 같은데 어, 크리스마스 한 시즌을 위해서 이렇게 그릇을 사기는 또 좀 안 되더라고요. 어, 저렇게 네모난 것도 또 따로 때때로는 또 필요하죠. 아, 저 월드 마켓에서 하는 그릇들도 또 좋은 퀄리티인 그릇들이 꽤 많이 있을 때가 또 있어요. 어, 이게 비슷한 패턴 아까 본 거 노리다케 거, 그거 보이네요. 아, 이거 연꽃처럼 되어 있는 저 종지라고 해야 되나요? 저 조금 탐나네요, 지금 보니까. 아, 일본 그릇들이 옛날에 만든 것들이 좀 많이 thrift store에 있는 것들 같아요. 어, 여기 보시면 이렇게 fruit punch나 아니면은 뭐 물을 많이 넣을 수 있는 물병, 뭐 케이크 놓을 수 있는 받침대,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, 요새 코로나 팬데믹이고 해서 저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도 손님을 소-, 초대하지 못해가지고 어, 사야 되나 하는 생각이 있음과 동시에 아니야, 아직은 아니야 그러고 우선 좀 놓고 왔고요. 그래도 좀 언젠가는 저희가 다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일 수 있는 시간이 빨리 되기를 희망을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죠. 지금 현재는 여기 캘리포니아도 많이 COVID case가 줄어들어서 밖에 만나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어, 저는 아직도 좀 조심하고 싶은 생각이 좀 많아서 아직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short glass도 있고 뭐 tall glassware도 있고 여러 가지 glassware들이 많이 있죠. 어, 지난번에 제가 thrift store에 쇼핑을 갔는데 어떤 분께서 어, 본인 짐, 이삿짐을 다 붙였는데 어, 쓸 그릇이 없어서 잠시 쓸 그릇을 사러 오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사 가시는 분이나 뭐 이사 갓 오신 분들 이런 데 오셔서 저렴하게 thrift shopping 하시고 그릇도 사시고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항상 머그 섹션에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 너무 예쁜 머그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사고 싶고 저것도 사고 싶고 그런데 어, 제 딸이 그러더라고요. 엄마 요새 머그 잔을 너무 많이 사는 것 같다고 좀 이제 그만하면 안 되겠냐고. 그래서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면서 요새는 물건을 좀 사고 있습니다. 여기 위에 있는 이런 teacup이라든지 머그컵이라든지 하나하나 보면 너무 다 예쁘고 사고 싶은 생각이 좀 들긴 하죠. 또 여기도 다시 또 glass section인데요. 이런 것들은 뭐 파티를 하거나 뭐 손님, 많은 분들의 손님을 대접할 때 이런 곳에 어, 많은 양의 음식들을 놓고 약간 버페이 스타일로 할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럴 때 쓸 수 있는 그릇들인 듯 해요. 어, 이거 하얀 것도 좀 사이즈가 커가지고 제가 사올까 하는 생각도 있었는데 어, 지금은 바로 필요한 게 아니어서 우선은 좀 놓고 왔고요. 음, 이렇게 작은 것들의 그릇도 있고요. 어, 이거는 뭐 하는 그릇인지 잘 모르겠어요. 혹시 아시는 분 밑에 댓글에 알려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다 큰 것들을 담을 수 있는 그릇들이 많이 있죠, 여기는. 네, 한번 쭉 보세요. 어떤 그릇들이 있는지. 혹시 본인들이 이런 가게로 thrift shopping을 가시면 어떤 그릇을 사오실지 한번 쭉 보시고요.
또 음식 만드는 주부들은 또 이런 거는 또 이럴 때 쓸 수 있는데 또 이것은 또 저럴 때 쓸 수 있는데 그러면서 또 여러 가지 또 그릇들이 있으면 하는 바람들이 다들 있으시죠. 음, 저도 항상 thrift shopping을 가면 어 이거 너무 저렴하다, 이거 이렇게 쓸 수 있겠다 하면서 어, 사올까? 이렇게 한 번씩을 생각해 보기도 하고 또 사왔다가 정말 잘 쓸 수 있을지 또 다시 한번 되새겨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물건 하나 두 개씩을 구입을 하곤 합니다. 어, 여긴 이렇게 장식품들도 굉장히 많아요. 어, 저기 Beauty and the Beast, 벨 캐릭터도 저 위에 있네요. 어, 여기 이렇게 music box들, globe도 이렇게 많고요. 또 여러 다른 분위기, 다른 스타일로 집을 꾸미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 가지고 여기 이렇게 어, 안내해 주시는 분, 그런 분들을 있는 것 같은 석고상 같은 것도 있네요. 어, 디스코 볼도 있었고요. 저기 차로 된 것도 있고 어, 여기 여러 가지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아니면은 이런 쪽으로 집을 꾸미시고 싶으신 분들 이런 곳에 오셔서 저렴하게 사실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이 어, 이베이나 뭐 store 같은 데서 그냥 regular store 같은 데서 일반적인 곳에서 사려고 드시면 한 못해도 십오 불에서 이십 불, 이십오 불, 삼십 불까지도 주시는 물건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thrift store에 뭐 항상 오시면서 뭐 살 것이 있게 되거나 아니면 마음에 드는 물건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냥 마실 삼아 눈 eye shopping 삼아 오셔서 보시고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어서 사실 수 있고 또 저렴하게 또 사실 수 있으면 더더욱 좋겠죠. 이런 촛대를 놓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왁스 같은 거를 녹이는 그런 뭐 기계나라고 해야 되나요? 뭐 그런 곳들 장비들도 있고요. 또 candle을 예쁘게 장식할 수 있는 그런 촛대 같은 것도 굉장히 많아요.
어, 저기 터키 또 저런 거 Thanksgiving 때 또 테이블에 놓으면 장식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여기는 전자들, 어, 전자 electronic 그런 소품 같은 것들을 또 놓은 곳이고요. 또 이런 거 또 picture frame, 뭐 액자, 뭐 벽에 거는 것들, 장식할 수 있는 것들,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아서 좀 여러 겹겹으로 이렇게 진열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보셔야 돼요. 아, 또 밑에 또 뭐 좋은 게 있나 한 번씩 다 보셔야 되고 하면서 그렇고, 또 이 장소는 어, 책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. 또 이 책 같은 것들도 어, 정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이 분류별로 여기 지금 있는 섹션은 종교 섹션인데요. 어, 이런 것들이 정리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 보기도 되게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쪽에는 이렇게 가구 또 사용하시고 donation 하신 분들 또 그런 가구들을 파는 장소도 있었고요. 또 저렇게 의자들도 저렇게 많이 있죠. 저런 의자를 사시고 또 쓰실 수도 있으면 좋겠고, 이런 옷 같은 걸 보시면은 어, 뭐 아이들 섹션, 어른 여자 섹션, 어른 남자 섹션, 뭐 kitchenware 이래가지고 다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. 그래서 쇼핑하기가 다른 thrift store보다는 좀 정리가 잘 돼 있어서 쇼핑하기가 좀 더 편하시고, 또 어, 이런 주방 용품 같은 것도 또 하나하나 되어 있어서 좋고요. 이거는 지금 아이언, cast iron 프라이팬인데 이런 거는 그냥 라지 같은 것도 한 십 불, 십구 불 정도면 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거는 좀 관심은 갔는데 값이 조금 어, 많이 매겨, 비싸게 매겨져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사오진 않았고요. 그래도 쭉 보시면 어, 그 중에 또 저렴하게 있는 것, 또 쓰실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데 오셔서 혹시 어, 살림이 당장 뭐 이렇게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보실 수 있으면 좋, 좋죠. 여기는 지금 이런 세라믹 같은 것들 어, 바로 오븐에 넣어서 뭐 casserole나 뭐 bread를 한다거나 뭐 파스타 같은 거 했을 때 위에 치즈 올렸다가 이렇게 치즈 녹이고 하는 거, 그런 거에 쓸 수 있는 도구들 아니면 팬 같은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여기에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리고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이거는 어, 이 안에다가 뭐 따뜻한 갈비찜이라든지 뭐 조림이라든지 그런 걸 넣어놓을 수 있는 그런 용기 같은데 어, Made in England였고요. 존슨 브라더에서 만든 용기였어요. 그래서 좀 사오고 싶은 생각이 있긴 했는데 뭐 제가 너무 자주 쓸 것 같진 않아서 우선은 놓고 왔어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fruit cake라든지 뭐 브라우니 같은 거 그런 걸 여기다 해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죠. 네. 그리고 파이렉스나 뭐 저런 glassware 같은 거에도 베이킹을 할 수 있으니까 저것도 유용하게 베이킹 좋아하시는 분들은 쓰실 수 있을 물건 같고요. 또 이런 구리빛으로 되어 있는 이런 베이킹하는 이런 틀 같은 것들을 또 잘 또 큰 케이크를 만드실 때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용기 같고, 그리고 이런 것들은 개인 반찬 같은 거, side dish 같은 거 담을 때 되게 좋은 물건일 것 같아요. 어, 여기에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된 그릇들도 보이고요. 어, 이거는 브라우니 만들 때 쓸 수 있는 그런 틀인데 관심은 되게 많이 갔어요. 사왔으면 좋았을 걸 그렇지 않았나 지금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. 이거는 파이 bake 할 수 있는 그런 세라믹이고요. 이런 데 오면 요새 보이는 게 코닝웨어에서 나온 그릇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. 코닝웨어도 그렇고 파이렉스도 그렇고, 요새 또 코닝웨어랑 파이렉스를 또 빈티지로 또 모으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더라고요. 네, 어, 코렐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 어떤 패턴이 있냐에 따라서 어, 값어치들이 조금씩 달라진대요. 어떤 코렐 같은 경우에는 이걸 되게 짧은 시간에 만들었던 때가 있나 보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짧은 시간에 만들었던 거면 어, 좀 돈의 값어치가 빈티지로서 좀 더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 산 거 소개해 드릴게요. 이건 이 불 구십구에 샀고요. Made in Norway, 어, sugar 넣을 수 있는 bowl이고요. 그 다음 건 creamer, 이것도 또 Made in Norway 이 불 구십구에 샀고요. 그리고 그 밑에 접시는 요 두 개를 같이 받쳐 놓을 수 있는 거, 아니면 뭐 샌드위치 트레이 같은 거를 써도 되고, 이것도 똑같이 어, Made in Norway 이 불 구십구에 샀습니다. 그 다음 거는 그 노을답게 이 핑크 디자인 있는 거 몇 개 접시도 보셨죠? 이거는 어, 설탕을 넣을 수 있는 bowl인데 여기에 뭐 간장이라든지 이런 거 서빙할 때 하면 좋을 것 같고, 아니면은 뭐 soup을 개인 수프 먹을 때 이런 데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아들이 이 Big Nate 시리얼을 모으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가서 보이길래 하나 샀고요.
그 다음에는 철제로 된 그릇들 정리하는 것들을 샀어요. 여기 와가지고 간단한 거지만 또 그냥 사려면 좀 돈이 비싼 것들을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. 어, 오늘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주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같이 의견 나눠주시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